자, 13번. 빈칸 문제지만 빈칸 없다는 생각으로 증명 한번 도와줄게. 우선 얘들아, 문제에서 얘기했던 좌변은 a 플러스 b의 제곱이고 우변은 4ab야. 그러면은 이걸 편하게 a라고 하고 이걸 b라고 할게. 결국엔 증명하고 싶은 거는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증명하고 싶은 거야. 됐지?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 이 말은 누구와 누구 사이에 a와 b 사이에 대소 관계를 알아보고 싶은 거야. 대소. 누가 누가 더 큰지. 됐지? 이거를 푸는 방법, 그러니까 이거를 알아보는 방법 중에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뭘 이용하는 거야? 이 둘의 차. 차가 뭐야, 얘들아? 어? 차가 뭐야, 차?
빼기
빼기야, 빼기. 근데 원래 사전적인 의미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는 게 차라고 얘기하는데 상관없어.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차는 그냥 빼면 돼. 뺐을 때, 자, 가볼까? 뺐을 때 A에서 B를 뺐을 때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면은 아까 이거 했잖아. 누가 더 크거나 같은 거야? 야, A에서 B를 뺐는데 그 결과가 0 이상인 게 밝혀졌어. 그 말은 A가 더 큰 거야?
A
B가 더 큰 거야?
A
A가 B보다 더 큰 거지. 물론 0이 되면은 같은 것까지 가능한 거고. 근데 만약에 A에서 B를 뺐는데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결과가 나왔어. 그 말은 누가 더 큰 거야? A보다 B가 더 크거나 같다고 나오면 되는 거야. 됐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누가 누가 더 크지요? 라고 물어보면은 무조건 빼세요. 뺀 거 가지고 그 결과 가지고 판단하시면 돼. 자, 그럼 봐봐. 여기도 갑자기 뭐 했니? 둘을. 갑자기 뭐 했어? 이 둘을. A하고 B를 뭐 했어?
A
뺀 거 보여요? 그치? 차를 구했잖아. 빼면 돼, 무조건. 자, 그래서 빼면은 뭐 이제 여러분들 다 가려져 있지만 제곱한 거니까 제곱 전개하시면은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ab야. 그럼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야. 맞죠? 자, 이거 우리는 무슨 식이라고 부르지? 다섯 글자?
완전 제곱
완전 제곱식. 누구의? A-b의 완전 제곱식. 자, 이것도 아까 앞에 실수의 성질에서 배웠어. 자, 집중. A하고 B는 무슨 수? 아무 말 안 하면 실수.
실수
실수 빼기 실수는 무슨 수?
실수
실수. 실수를 제곱하면 어떻다는 성질을 배웠어?
0보다 크거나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배웠잖아. 끝났네. 우리는 A에서 B를 뺐더니 0 이상이라고 나온 거야. 그럼 누가 더 큰 거야?
A가 B보다 더 크거나 같은 거지. 그럼 증명 끝났잖아. 됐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간단하지? 자, 그러면은 빈칸에 여기 누구 들어가?
2
2. 여기 누구 들어가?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여기 누구 들어가? 됐지? 그래서 A-B 실수의 제곱은 0 이상이므로, 따라서 앞에서 뒤에 거 뺀 게 0 이상이므로 앞에 게 뒤에 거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쓰는 거야. 단 여기서 등호는 이라 했지. 등호. 자, 등호라는 게 뭐야? 요거 언제 같아지니? 라고 하는 거지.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는 이 등호를 말하는 거야. A에서 B를 뺐을 때 0이 되면 A랑 B랑 같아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등호는 언제 성립할까요?
A
이 등호는 제곱했는데 0이 돼야 돼. 그럼 뭐야? 이 안에가 뭐가 되면 되는 거야?
0
A 빼기 B가 0이 되면 되지. 고로 A랑 B랑 어떠면 돼? 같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등호가 성립하는 조건도 확인하셔야 돼. 됐어요? 자, 그 밑에 박스 문제 하나 더 보여드릴게. 알겠지? 자, 바로 가세요. 이번에 절대값. 자, 뭐 필기할 시간 드려야 돼요? 괜찮아요? 바로 넘어가면 돼요? 자, 보세요. 같이 해요. 자, 위에 방금 했던 것보다는 요게 조금 더 너희가 내신에 나왔을 때 나온다고 하면은, 그치, 이게 그나마 좀 둘 중에 하나 낸다면 나라도 이거 내겠어. 이게 서술형 내기도 딱 좋아. 자, 그러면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요. 좌변에 있는 요게 우변에 있는 요거보다 큰지 작은지 같은지 물어보고 싶은 거야. 대소 비교. 무조건 뭐 하라고요? A에서 B를 빼면 돼. 근데 잘 봐. 이상해. 왜? A에서 B를 뺀 거 같지 않지? 뭐에서 뭘 뺀 거야? 얘들아, 이게 A야? 이게 B야? 아니지. 뭐 한 거야?
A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에서 B의 제곱을 뭐 한 거야? 뺀 거야. 그래서 팁을 줄게. 우리가 A하고 B의 크기를 얘기한다 했었잖아. 자, 똑같이 A하고 B 중에서 누가 누가 더 큰지 대소 관계를 확인하세요 하는 방법의 두 번째. 두 번째 어떤 차? 제곱의 차를 구하는 거야. 제곱의 차. 선생님 지금 언제 제곱하고 언제 그냥 빼는 거야? 그건 알려줄게. 자, 언제 제곱하냐면요. 들어보세요. 절대값이 있거나 루트가 있을 때, 그치? 절대값 기호가 있거나 루트가 있으면 누가 누가 더 큰지 비교할 때는 그냥 빼지 마시고 제곱해서 빼세요. 괜찮아? 지금도 절대값 있지? 그래서 그냥 안 빼고 제곱해서 빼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은 선생님 제곱해서 빼면 달라지지 않느냐? 에이, 아까 실수의 성질에서 알려줬잖아. 또 설명해줄게. 보세요. A제곱에서 B제곱을 뺐어.
근데 0보다 크거나 같아. 물론 조심해. 여기에 기본 대전제는 A도 B도 요 조건 뭐야? 0보다 크거나 같다는 조건이 있어야 돼. 아까 전에 쌤이 A는 마일, B는 마사 했던 거 기억하십니까? 얘가 더 크지만 뭐 하면? 제곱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바뀐다 그랬었지? 이거는 안 돼. 이거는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A하고 B가 0 이상이라는 조건이 일단 확보가 된 상태에서만 제곱의 차를 구합니다. 다시 얘기해. 양수일 때만 쓰는 거야. 왜? 보세요. 니들이 알고 있는 절대값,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루트, 이거 웬만하면 다 뭐야? 양수. 물론 0을 보통 포함하기도 하지. 0 포함하는 양수란 말이야. 양수에 대해서만 제곱의 차를 구하는 거야. 강조했다? 그러니까 음수인 것끼리 제곱해서 얘기하는 거는 하지 마세요. 둘 다 양수일 때만 쓰는 거야. 자, 그게 확인이 되면 그러면 다시 결론. 얘들아, 아무튼 a제곱에서 b제곱 뺐는데 0 이상이야. 그 말은 a제곱이 b제곱보다 뭐하다는 소리야? 어려운 얘기 아니야. 왜 대답이 없어?
크다.
크거나 같다란 말이지.
작다.
한 번 더 정리하면 제곱해서 큰 녀석이면 제곱하기 전에도 어떻단 소린 거야?
크거나
왜? 둘 다 양수니까. 얘가 마사고 얘가 마일이면은 이거 성립 안 한다. 그치? 둘 다 양수일 때문에 요게 요렇게 올 수 있는 거야. 한 번 더 똑같이. 자, 이게 0보다 작거나 같아. 그럼 이 말은 또 누가? a제곱이 b제곱보다 뭐라는 소리야? 작거나 같다는 거야. 그 말은 다시 한번 쓰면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야. 어려운 얘기 아니지? 자, 그러면은 문제로 가자. 자, 보시면 요 다음 줄부터 이제 상황을 보시면 되는데, 여기 요 앞에서 요거, 여기에서 요거 오는 거 그리 어렵지 않아. 이거 다 써놓으세요. 절대값 a제곱 플러스 2에 절대값 a, 절대값 b 플러스 절대값 b의 제곱이야. 원래는. 근데 우리 아까 전에 앞에 성질에서 a의 절대값의 제곱은 누구의 제곱이랑 같아? 그냥 제곱이랑 같다 했었지. 그리고 a 절대값과 b 절대값 곱하면은 ab 전체 곱한 거의 절대값이랑도 같다고 했었지. 그러니까 요렇게 잘 써야 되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아직 연습이 많이 안 돼서 좀 힘들어해. 지금 이 시간 이후로 연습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거 파란색 밑줄 왜 이렇게 나오는지 알겠죠? 그럼 그 다음에 또 아까 했어. 절대값의 제곱은 뭐랑 똑같다 그랬어?
그냥 제곱이랑 같아 달라? 같잖아. 그치? 3의 절대값의 제곱이나 3의 제곱, 마3의 절대값의 제곱이나 마3의 제곱 똑같다고. 그게 요거야. 여기 뭐 들어가야 되더라? 2ab 들어가야지. 자, 그래서 둘을 뺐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a제곱, b제곱, a제곱, b제곱 사라져? 안 사라져?
4,
사라지고 남은 거 2의 절대값 ab 마이너스 2ab. 2로 묶으시면은 요런 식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자, 이때 자, 예를 들게. 쉽게 하자. ab가 3이야. 그럼 3의 절대값도 얼마야? 자, 제 말 들었나요? 다시 한번 간다. 자, 하늘이가 안 보네. ab가 3이야. 3의 절대값 얼마야?
3,
그럼 3에서 3 빼면 얼마야?
0,
됐지? 한 번 더. ab가 만약에 마3이야. 마3의 절대값 얼마야?
3, 4,
그럼 마3의 절대값에서 마3을 뺐어. 얼마야?
6,
6. 양수야, 음수야?
양수.
결국엔 뭐야? ab가 양수든 음수든 얘는 무조건 양수가 나옵니다. 인정? 그리고 쌤 0 넣으면 0의 절대값에서 0 빼면 얼마야? 0. 결국에 이 자식은 AB가 양이든 음이든 0이든 항상 그 결과는 0 이상인 거야. 자, 내 말 이해돼요? 그래서 여기에 뭐라 쓰시면 돼? 이거. 됐지? 왜? 아니, 어차피 AB가 3이든 마3이든 0이든 마3의 절대값, 3의 절대값, 0의 절대값 무조건 얘가 더 얘보다 클 때 같을 때 밖에 없잖아. 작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에서 요거 빼면은 항상 얘는 0 이상인 거야. 자, 지금 너희한테 이해하기 쉬우라고 숫자를 쌤이 직접 대입했어요. 양수도 넣어보고 음수도 넣어보고 0도 넣어봤더니 여전히 0 이상이었어. 됐죠? 자, 끝났네. 제곱해서 뺐는데 0 이상이라는 결과가 나온 거야. a제곱 빼기 b제곱이 이건데 이게 0 이상이야. 그럼 a제곱이 b제곱보다 뭐 한 거야? 선 넘네. 어? 뭐 했어? 부모님이셔? 아니야. 집중. 다시. a제곱에서 b제곱 뺐는데 0 이상이면 a제곱이 b제곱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내가 말했지? 둘 다 양수면 a가 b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끝났어. 증명 끝난 거야. 그래서 지금 얘가 제곱한 게 얘보다 크니까 그래서 제곱하기 전의 식이 둘 다 양수니까 제곱하기 전의 식이 왼쪽 좌변이 우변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설명이 되면 돼.
그러니까 너희가 여기서 알아야 될, 이건 이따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앞에 박스와 두 번째 이 박스 문제는 그냥 뺄지 제곱해서 뺄지 그것만 잘 판단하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 요런 부분들 아까 말했지? 이거 너네가 뜯어보면 모르는 건 아닌데 실제 문제 나오면은 이런 것들 하나하나 계산들이 많이 아직은 서툴러. 알겠지? 그래서 아까 절대부등식에서 노란색 5개 그 중에 3번, 5번 중요해 라고 했던 것도 포함해서 요 과정 하나하나 뜯어봤을 때 한 줄 한 줄 넘어갈 때 막힘이 있으면은 계속 그 부분 눈여겨보셔야 돼요. 이거 서술형이 시험에 나와. 그치? 증명한 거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런 것들 잘 체크하고 계시라고. 자, 마지막에 등호 성립 조건 얘기 안 했네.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여기서 말하는 요 등호는 여러분들 보세요. 절대값 AB랑 AB가 언제 같지? 0일 때. 그치? 0일 때 같지. 맞아요? 괜찮아요? 아니. 그러니까 얘가 0일 때 같아. 근데 끝난 게 아니야. 아까도 보여줬어. AB가 3이야. 3에서 절대값 얼마야? 3 뭐야? 양수일 때도 같지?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돼야 돼. 선생님 음수일 때는요? 아니 뭐야. 마3이랑 마3의 절대값이 같아요? 달라요? 그건 다르잖아. 그러니까 이 등호가 성립하려면 AB는 0 이상이어야 되는 거야. 됐어요? 이렇게 정리하세요.